점점이 떠있는 섬들이 다리로 이어져 배를 타지 않고도 여행할 수 있는 고군산 군도, 신시도, 선유도, 장자도, 무녀도까지 4개의 섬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이죠. 그 섬에 왔음을 알 수 있는 건 콧바람 타고 들어오는 바다 내음.
아, 딱. 아, 역시 바다 바람이 다르네요. 이게 들어 마시는 게 이 촉촉한 바람, 이 공기.
이 섬에 왔다면 하룻밤 꼭 묵어가야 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알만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소문 자자하다는 섬 신시도. 민박집을 찾아 나섰습니다.
야, 근데 진짜 섬마다 느낌이 다르네요. 여기는 벽화 그림이 되게 귀엽게 이쁘게 그렸네요. 민박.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밥 주는 민박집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혹시 맞나요?
어떻게 용케하고 잘 찾아왔네.
아, 그래요? 여기 맞나요?
식사.
아직 안 했죠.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고, 그랬어.
손님 도착 소식에 바삐 바다로 나가는 민박집 사장님 정판옥 씨.
고기 잡으려고 횟감.
이렇게 매일 이렇게 나가셔야
예, 손님이 이제 오신다고 하면은 손님 인원수에 맞춰가지고 가서 자연산 고기를 잡고 와야 또 손님들 이렇게 회로 이렇게 대접해드리죠.
섬까지 오신 귀한 손님 아무거나 대접할 수는 없답니다. 신시도 바다 맛은 제대로 보고 가야 한다는 사장님. 민박집 전용 횟감 창고는 바로 신시도 앞바다.
이 그물 어망에 어느 고기에 들었냐 따라가지고 이 잡은 고기로 회를 썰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모시는 분들은 전혀 뭐 돔을 드실지 광어를 드실지 뭐 자연산 농어를 드실지 전혀 모르고 오시고.
당일 메뉴는 주인장 마음대로가 아니라 그날 바다 인심이 내준 대로.
자, 이런 건 자연산 농어인데 이게 지금 참돔이거든요. 참돔인데 지금이 맛이 횟감으로는 최고죠.
많이 잡았어요?
네, 많이 잡았어.
이거 갖고 가요?
점심에 손님들 어떻게 집에 갖다 놔야죠. 배 갖다 놓고 뜬뜨니까.
오늘 점심상에는 참돔이 등판할 예정. 지금부터는 아내 옥자 씨의 몫이랍니다.
당연히 땡 잡은 거죠. 참돔 맛을 어디 가서 이렇게 지금 잡아온 것을 맛을 보겠어요. 못 보지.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살면서 보니까 얘 너무 맛있어. 그리고 보기에도 얘는 바다의 미녀래, 바다의 미녀. 껍데기? 껍데기 벗겨야지. 내가 지난번에 벗기느라고.
갓 잡은 참돔은 뭐니 뭐니 해도 회로 먹어야 제맛.
좀 도톰하게 이렇게 썰어야 돼요, 회는. 그래야 좀 씹히는 맛이 있지. 아우, 회가 오늘 진짜 맛있었어요.
직접 잡아오지 않고서는 쉽지 않았을 푸짐한 인심. 맨몸으로 와도 먹고 자는 일은 고민할 필요 없다는 민박집.
어디 앉으면 되나요? 그쪽으로 앉아 식사하시게. 여기요? 네, 그쪽으로 앉아요. 네.
첫 끼는 푸짐한 자연산 회 한 접시.
아,
이야. 아니, 너무 많으신 거 아니에요?
참돔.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해삼. 아, 이것은 일반 해삼, 이것은 흑삼이라고 하는데, 예, 검은삼, 흑삼.
와, 이거 처음 봐요.
일반 해삼 100마리 중에 이 흑삼이라고 한 마리 잡힐 수 있는 그런 비율로 잡히는데, 일반 해삼보다도 흑삼이 훨씬 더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그물에 같이 걸려든 흑삼은 에피타이저. 첫 끼니부터 이런 호사가 또 없습니다.
엄청 부드러우면서도 이게 씹을수록 완전 그냥 녹아버리면서 결차면기로 좋아요.
내일 가르쳐주면 여름에 뭐 해산물 봤는데,
식감이 좋다는 얘기죠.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런데 민박집 점심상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조물조물 버무려낸 꽃게 무침. 진짜 밥상은 지금부터라네요.
회를 다 드셔야 반찬을 드리는데.
너무 많아요. 천천히 먹을게요. 와.
반찬을 제가 조금 설명해드리자면
직접 담근 새우장부터 바다향 가득한 바지락 젓갈, 우럭찜, 장어조림, 밑반찬만 12가지.
얘는 미역 초무침. 미역도 여기서 간 거예요. 한 가지씩이라도 다 맛을 보고 이 산에 올라오면 다 버려야 돼서 맛있게 드셔보셔요. 입맛에 맞으려면.
원래 이렇게 많이 나와요?
예, 원래 이렇게 드려요.
와, 대박.
회를 먹었으니 매운탕 안 먹고 가면 서운하겠죠. 자그마치 12가지 반찬에 얼큰한 매운탕까지. 맛깔스런 반찬 하나하나 손이 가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와, 오늘은 저 생일인 것 같아요. 진짜 바다의 왕이 된 것 같아요, 진짜.
이번엔 특별한 서비스 후식이 기다리고 있다네요.
사장님이 이게 밥 먹고 나서도 뭐 구경이 시킨대요. 그래서 여기 지금.
같은 풍경이라도 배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유난히 멋진 법이죠. 보트를 타고 고군산 군도의 비경을 둘러보는 무료 해상 투어가 이어집니다. 민박집에 하룻밤 묵어가는 사람들을 위한 사장님만의 특별 서비스랍니다.
자, 저쪽 왼쪽 다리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왼쪽 다리. 예, 자기 다리 보지 말고 왼쪽 다리 보세요. 예, 저 산이 배고요. 저 산이 배고, 배 위에다가 돛을 한 폭 딱 올려놓은 돛단배를 형상해가지고 저렇게 지원물을 만들었죠. 선유도에 있는 망주봉이라는 바위산이 되겠습니다. 서로 같이 바라보고 있다고 해가지고 바라볼 망자를 써서 망주봉이 되겠는데, 뜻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다녀가시면 괜찮고.
손님들이 바다 구경에 흠뻑 빠진 사이 아내 옥자 씨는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그냥 상추 이런 것들은 길러가면서 키우면서 뜯어먹는 거라. 상추가요, 여기 이렇게 해풍을 맞아서 그런지 엄청 아삭아삭해요.
상추 하나도 직접 키운 것을 밥상에 올린다는 옥자 씨.
상추도 요즘 이맘때 이 상추가 맛있기도 하지만 봄이잖아요. 그래서 맛있기도 하지만 내가 이렇게 기름으로 해서 내가 먹어도 맛있는데 다른 사람도 같이 그 맛을 좀 느끼게 해주고 싶고, 또 이렇게 조금씩 길러서 먹으면 좋잖아요.
손님들 상에 올릴 만큼만 거둔다는 작은 텃밭. 직접 잡고 키운 것으로 만든 제철 재료 밥상. 옥자 씨의 고집이라면 고집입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한창 제철이라는 봄 주꾸미.
낮에는 회를 드셨으니까 저녁에는 이제 쭈꾸미하고 갑오징어 샤브샤브. 거기에 낙지도 한 마리 추가. 저기 드셔야죠.
전문 식당도 아니고 그저 하룻밤 묵어가는 민박집. 옥자 씨는 왜 이렇게까지 정성을 들이는 걸까요?
아, 사람이 놀러 가서 어디 가서 뭘 먹으면 아, 먹는 걸 잘 먹어야 잘 놀다 왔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나도 생각을 해가지고 좀 사람들이 잘 드시게끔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죠. 얼른 와서 저녁 드세요.
아니 어머니 음식 또 먹어요?
또 먹어야지. 지금 시간이 있으니까 저녁 시간이니까 저녁 식사 하셔야지.
네.
갑오징어가 요즘 나오니까 갑오징어를 샤브를 해가지고 먼저.
갑오징어. 예. 예. 이야, 이 갑오징어 참 이쁘게 생겼네. 이야, 이건 진짜 민박에서도 갑오징어 나온 거 처음 봐요. 와, 낙지.
낙지. 응, 낙지는
이야, 진짜 아직도 살아있네.
오늘 저녁 메뉴는 싱싱한 해물로 만든 샤브샤브. 점심 배도 아직 안 꺼진 듯한데 좀처럼 숟가락 놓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니, 배불러 죽겠는데 그거 너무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네요. 오, 배부를 만큼 먹어야 행복해. 아.
응.
이렇게 대접을 받으니 손님들은 두 번, 세 번 다시 찾다 단골이 된답니다.
아, 바닷가 가자 그러면 아, 그냥 신시도 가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이렇게 음식이 다 맛깔스럽고 이게 입에 딱딱 맞아요. 간이 딱딱 맞아. 모든 거 이렇게 제가 다 먹어봤는데.
그렇게 배부른 신시도의 하룻밤이 저물어갑니다. 신시도를 찾은 한 여행객의 제안으로 밥 주는 민박집을 시작한 지 10년. 아내 옥자 씨는 매일같이 새벽 5시부터 10가지 넘는 반찬을 만들어내느라 고군분투.
그날 점심 반찬, 저녁 반찬, 아침 반찬 다 틀려요. 그렇게 따로따로 다 해드려야지만이 잘 드시고 또 맛도 있고.
와, 이거 원래 아침 안 먹는데요, 저는 사실.
여기 와서 아침 안 드셔요 하시는데 두 그릇씩 먹어요.
예.
아침 입맛 없던 사람도 수저를 놓지 못하게 만든다는 황제 같은 아침 밥상. 정성 가득한 손맛에 밥도둑까지 등판하시니 입맛 없다는 말이 그저 무색하게 느껴질 뿐입니다.
저 다 먹었습니다.
잘 드셨어요?
예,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좀 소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 대각산이라고 산이 있어요.
산 있어요.
신시도에.
그리 높지는 않아도 무녀도와 선유도까지 고군산 군도의 섬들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신시도 대각산.
와, 느낌도 다르네. 이제 소나무랑 이 등산하면서 바닷가 보이는 게, 와, 진짜 예술이다.
산에서 바라본 바다 풍경은 가까이서 볼 때와는 또 다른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법이죠.
와, 진짜 끝내집니다. 아, 안개만 좀 없었으면은 진짜 다 보일 텐데. 아, 그래도 안개 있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네요.
민박집 사장님 말씀하시기를 여행이라는 게 별게 없답니다. 맛있는 음식 배불리 먹고 편안한 마음으로 늘어지듯 쉬었다 가는 것. 이 섬을 떠나기 아쉽다면 민박집의 마지막 오찬 해물 칼국수로 입가심하고 가시랍니다.
정말 집합, 엄마의 손맛 그거 느꼈는데 이 정성이 이런 이쁜데 경치에서 이런 게 맛있는 거 먹다 보니까 되게 추억이 되는 것 같고요.
마지막 칼국수 한 그릇에 마음까지 위로받는 신시도의 섬시네끼. 마음속에 오래오래 남을 겁니다.